甘い夢が思い出の。
와, 사료 미쳤다. 원신 모함. 성간여행. 아, 개척 임무 열렸고. 진짜 치트키다. 씨, 나올 때마다 인기가 폭발해. <laughs> 라이덴만 나오면 그냥 해봐야겠지? 여태 있던 공허들을 다 범부로 만들어버리는. 미호요 게임 오래 한 사람들은 이걸 절대 거를 수 없을 텐데 이걸 걸를 수 있을까? 와, 체험도 다르네. 원신, 아, 붕스 네 번째 엄마 아닌가 이번에? 아, 이거 비술 쓰라고 씨. 잘 나오긴 잘 나왔네. 비술 소모가 안 된다고.
흘러라, 과거의 칼날이여.
타격감 지리네? 이제 이걸로 시뮬레이션 삼 분 진짜 오 분 컷 할 것 같은데? 뉴비들 입장에선 진짜 좋네. 와, 이거 설명 나오네. 헐.
흘러라,
아, 너무 개사기야 이거 진짜. 이거 판을 깔아주는데 그냥?
흘러라, 칼날이여.
<laughs> 와, 접대 미쳤다 진짜. 얘 이래도 안 뽑아. 이
흘러라, 과거의.
공어 두 명 넣으면 세진다. 와, 야, 꿈조각 벌써 다 모였는데? 오, 아 진짜 씨, 공 개들였다 진짜.
어딜 가는 거지? 이번 생은 아침 이슬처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.
와, 진짜 이간지긴 하다 진짜. 소리 존나 질러는데.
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.
아, 아 진짜 부럽다. 아, 범위 공격. 와, 슬로우 슬로우 모션 되는 거 봐. 와, 씨. <laughs> 나 심지어.
황혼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와, 씨, 개재밌다. 갤러거 갤러거 해봐야지. 와, 발차기야. 스파클 스파클 때처럼. 스타일에서 이렇게 중년 나오는 거 처음인가? 그 웰트는 할아버지고 이제.
조심해.
아, 이렇게 그거네 이게.
한 모금 해.
정말 고마워.
오. 아, 공격도 강화돼?
끝났어. 잘 빚은 마음껏 즐기라고.
떨어져.
친구들!
와, 씨, 이건 아케론 피고 만들어갈 수가 없다 진짜.
정말 못.
저번에 스파클 아, 웰, 웰트 픽불 나가지고 <laughs> 이번 명함의 광추를 가져갈 거라. 광추 성능이, 아니 이거 대체할 수 있는 공허 광추가 있나? 솔직히 말해서. 아, 스파클 뽑을까 말까 존나 고민하다가 <laughs> 생방 보고 바로 접었거든. 그리고 이미 충전을 해놨기 때문에 <laughs> 충전을 미리 해놨어. 광추가 칠십오 퍼센트인데 터지겠어 설마? 광추 두 번 돌렸는데 두 번 다 픽 눌렀는데? 어, 아, 광추부터 할까? 광추는 스택이 없을 텐데. 어, 있네? 두 stack? Go.
난 광추부터 뽑는다 난. 어? 뭐야? 아니 씨. 아니 이제 이십 스택인데요? 와 씨 뭐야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? 아니 근데 진짜 이제 좋을 때 되긴 했어. 나 진짜 최근에 연경 웰트 폭탄 맞고 진짜 제발 픽 별로 하지마 제발. 나 칠십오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긴장되냐 나는. 와! 와 지금까지 폭망 스택한 거 다 아케론한테 흘러가나 보다. 아 보상받는 기분 든다. 와 아케론 확정인데? 일돌이 그렇게 좋다던데. 오 나이스. 갤러그 한 방에 나왔어. 와 개맛있네. 팔십. 아, 아 설마 두 개나 아니겠지? 아이 설마 두 개를 먹어본 적이 없어. 나이스 아케론 이거 없지. 아 끝났는데? <laughs> 아니 씨 사십 퍼센트에서 끝났어 게임. 아니 이제 공어 두 개 넣어야 된다는데? 아 이거 일 돌 해봐? 이 돌이네. 야 이 돌은 답 없어. 나 이 돌은 에바야. 일 돌인 줄 알았는데 이 돌이네. 아 스택만 쌓아볼까 그럼? 아 오늘 좀 뭔가 있어. 스택만 좀 쌓아보자. 아 갤러그 나오지 좀. 아씨 다낭이야 뭔. 삼십. 아 일찍 나오면 좋은데. 아 또 다낭 나왔네? 일찍은 안 나오네. 아 다낭 존나 많이 나오네 진짜. 일찍 안 나온다. 아니 아 이거 짜증나네. 뭐야. 아 갤러거는 돌파 효율이 어떻게 되지? 뭐 뭐야? 일 돌 좋은데? 어 디버프 효과 해제 있다 이 돌에. 와 효과정 상승도 시켜줘. 야씨 이 돌 진짜 개쩐다. 이 돌까지 진짜 맛있다. 맛돌이다. 야 갤러거 진짜 좋다. 아 광추 진짜 좋. 아 나 갤러거 하나밖에 못 뽑았어. 아 지금 육십 퍼센트 했네. 아 멈춰야 되는데? 딱 여기까지. 진짜. 안 났고. 아 왜 다낭 픽업이요? 이따구로 하시면 안 되죠 류에이님. 아 근데 갤러거 두, 이 돌까지만 했어도 진짜 쓸만했는데. 야 디버프 해제가 돌파에 들어가 있냐 씨. 아 근데 진짜 여기까지 오니까 아케론 일 돌 마렵다. 나한테는 그렇게 메리트가 그렇게 좋진 않아. 오케이 포기. 아 치화기 오십오 점 구. 아 민보스네. 아씨. 아 은랑 있으니까 그냥 은랑 은랑 데리고 갈까 그냥? 아 근데 완매랑 못 쓰는 게 진짜 아쉽다. 미친듯이 쓸 텐데.
흘러라.
와 씨. 아 너무 사기야. 그냥 죽어. <laughs> 전투를 안 해도 돼. 한 번.
흘러라. 과거의 칼날이여.
바로 채워주고 두 번. <laughs> 오케이.
세상에 흘러라.
죽어.
흘러라. 흘러라. 소원을 빌어봐.
공허가 좀 쉬워. 공허 운명의 길인데 공허 가면 안 될 것 같아.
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.
와 시뮬레이션 진짜 개빨리 끝났네. 와 아케론 존나 맛있다. 진짜 역대급이네. 무조건 뽑아야 돼 진짜. 안 뽑으면 개꿈. 이제 내일 스토리 해야겠다. 끝.